자, 비트토렌트 어떠냐고 물어봐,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서, 자, 비트토렌트는 전 팔았어요. 한 요쯤에서 팔았어요. 요쯤에서 한 백 퍼센트 먹었나 이거? 이때 언제 뽀로로 그리면서 여태 타라고 막 했었, 했었을 때가 불과 삼월 삼십 일주일도 안 됐죠. 이때부터 계속 홀딩 하다가 여기 한번 팔고 다시 계속 갖고 있었어요. 그리고 고점에서 이 정도면 진짜 잘 판 거예요. 뭐 진짜 기다려서 존버해서 막 뭐 천만 원이 일억 가고 일억이 막 십억 되고 이럴 수도 있지만은 저는 뭐 그까지 그릇이 안 되나 봐요. 여기서 우리는 그래도 요즘에 사, 탔으니까 방구 끼고 가자 해서 이백 퍼센트 먹었나? 모르겠네. 일단 엄청 많이 먹었어요. 비트토렌트 들고 가신 분들 같이. 아, 뽀로로가 한몫했다. 뽀로로가. 근데 판 이유가 뭐냐, 이 추세를 깨서 전 팔았어요. 추세를 깨서 음봉 나오면서 아침부터 음봉 나오면서 조정이, 조정이었나? 그때 아, 너무 요즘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조정 받으면서 양봉 나오길래 팔았던 것 같아요. 여기 여기. 그리고 반엔도 아예 추세가 꺾였다. 근데 대추세는 안, 안 꺾였죠. 이렇게 쭉 갈 수도 있어요. 갈 수도 있는데 그동안 난 다른 거 잡겠다 해서 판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뭐야? 또 하나 트론이었나? 음. 트론 얼마까지 갈까요? 막, 어, 뭐 알트 얼마까지 갈까요? 이런 건 진짜 몰라요. 아무도 몰라요. 알 수 있는 사람 세상에 한 명도 없어요. 얼마인지 모르고 그냥 차트를 보고, 이게 주식같이 이렇게 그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코인은 뭐 가치를 평가할 수 있겠지만 저는 다 쓰레기라 봅니다. scam이라 봅니다. 쓰레기라 안 하죠. scam이라 하죠. scam이죠. 사기예요, 사기. 비트코인 빼고는 다 사기예요. 근데 지금 뭐 페이코인, 뭐 카카오 뭐 이런 거는 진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게 하죠. 밀크 뭐 이런 거. 밀크는 야놀자, 뭐 페이코인은 뭐 이마트 뭐 이런데, 썸씽은 노래, 실생활에 쓸 수 있게 하는데 모르겠어요. 다 진짜 사기치고 도망갈 수 있어요. 삼 년 전에 똑같았어요. 기술이 좀 받을, 발전했을 뿐이지. 이것도 트론을 언제 샀지? 트론 이때 샀나? 백사십육 이때 샀나? 트론 언제 샀지? 아, 백삼십, 백삼십 원대쯤에 샀네. 백삼십 원대. 요즘에, 요즘에 사서 한 요 정도에 팔았어요. 왜? 삼십 퍼센트 먹었네. 왜? 여기 지지하다가 떨어지니까 맞고, 여기 지지하는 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가 떨어지니까 요즘에 팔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밑에 깨면은 팔아라 했는데, 어, 이것도 달달하게 먹었죠. 이런 것도 고점에서 절대 못 팔아요. 개미들은.
여기서 팔아도 잘한 거다. 이익이면은 익절은 항상, 삼 년 전부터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익절은 항상 옳다. 네? 트론도 물어보신 분이 있길래 언제 팔아요? 몇, 몇 원까지 갈 것 같나요? 아무도 몰라요. 아무도. 진짜. 만약에 뭐 농사매매 해서 막 십 퍼센트씩, 십 퍼센트대 팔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, 자기만의 이제 팔 수 있는, 파는 매도 타점을 이제 습득하는 거예요. 지금 아마 코린이라면 지금 뭐 일주일에서 한 달밖에 안 됐어요. 주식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주식 십 년 해도 어려운 게 진짜 주식 시장이고, 코인 몇 년 해도 어려운 게 코인 시장이에요. 근데 주린이는, 주린이는 이제 차트 볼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제 영상에 의존하는 것 같은데, 자기만의 매매법을 찾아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상승장이라서 지금 돈 못 번 코린이라면은 진짜 더 이상 하면 안 됩니다. 더 잃을 수도 있어요. 큰 금액을. 여기 바넨도 볼까? 바넨 차트도 트론, 티알엑스. 바넨도 추세 깼죠. 대추세, 대추세는 안 깼는데 추세를 깨가지고 팔았어요. 조정이 한번 와야지 다시 또 상승이 온다. 근데 이동평균선에 백일선이야? 백일선 이동평균선에 딱 맞고 또 튕겨 올라가죠. 이동평균선 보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매, 지금 매매해도 됩니다.